요즘 아침 공복에 소금물 한 컵 마시면 건강에 좋다는 이야기 많이 보시죠? 체액 농도와 비슷해서 잘 흡수되고 장운동에도 좋고 전해질 보충까지 된다는 말들이요. 그런데 이 루틴, 시니어에게는 조금 다르게 봐야 합니다. 우리 몸은 나이가 들수록 신장 기능이 천천히 떨어집니다. 그래서 똑같은 소금이라도 몸 밖으로 배출되는 속도가 젊을 때보다 느려요. 이 말은 즉, 소금물이 혈압을 올리거나 부종을 악화시키거나 심장에 부담을 줄 위험이 크다는 것입니다. 고혈압, 부종, 신장 질환, 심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아주 조금의 염분이라도 루틴처럼 섭취하면 몸에 부담이 될 수 있어요. 건강해지려고 마신 소금물이 오히려 컨디션을 무너뜨릴 수 있는 거죠. 그렇다면 아침에 장운동을 돕고 싶다면 사실 그 효과는 소금이 아니라 물에서 나옵니다. 따뜻한 물 한 컵이면 장은 충분히 깨어나고 밤새 부족해진 수분도 가장 자연스럽게 보충됩니다. 만약 전해질이 필요할 정도로 땀을 많이 흘리는 상황이라면 그때는 소량의 전해질 보충이 도움이 되지만 매일 아침 공복 소금물은 시니어에게는 득보다 실이 큽니다. 루틴은 모두에게 좋게 들리지만 내 몸의 나이와 상태에 맞는 루틴이 진짜 건강 루틴입니다. 아침엔 가볍게 미지근한 물 한 컵. 이게 시니어에게 가장 안전하고 가장 효과적인 선택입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당신의 건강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